나는 티라노사우루스다. 티라노사우루스. 여러분, 제가 오늘 도착한 곳이 여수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여수 여행 온 뒤로는 진짜 이 년 만이에요. 그때는 그냥 이제 리조트랑 그 다음에 돌산대교, 낭만포차 이렇게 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빡세게 한번 다녀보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 원래는 비가 안 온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이제 거제도에서 출발하는데. 그래서 원래는 오늘 이제 해상 스포츠 일정이 있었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상황에 따라 좀 바뀔 것 같고요. 조금 빡세게 좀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일 박 이 일 여행 시작! 여수 엑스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 망했다 오늘. <laughs> 핵망 핵망. 저기가 여수 엑스포역이에요. 옆에 저거 너무 뜬금없지 않아요? 스카이타워? 약간 공장같이 생겼는데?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 명함입니다. 명함. 명함 맞나? 응? 이제 저희는 점심 먹으러 이제 식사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오늘 이제 비가 내려서 오늘 일정이랑 내일 일정이 조금 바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바뀌었습니다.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오늘 하려고 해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게장집이에요, 게장집. 여수 왔으니까 여수 게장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랑 이제 생선 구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나온 건가요? 더 나오나요?
위에서 보면 좀 많아 보인다.
오, 놀래라.
이 살이, 이 살을 갖다 뭐 이제 이대로 먹으면 맛이 없어.
음, 대박이다.
이거 장에다 약간 담가고 드셔야 돼. 안에 양념이 안 배잖아 이게.
네.
그래 이제 이래갖고 담갔다 드시면 돼요.
이제 밥을 다 먹고 실내 관광지로 이제 테디베어 뮤지엄부터 이제 구경을 하려고 해요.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귀여워. 이거 뭐야? 기다리라는 줄인가?
그런가 봐.
<laughs>
귀엽다.
감사합니다. 오. 오, 무서워.
오, 놀래라. 여기 그네 타고 있는 애들 있어요, 그네. 신난다, 재미난다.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꾸밀 생각을 했지? 곰돌이만 갖다 놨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에 잘 돼 있어요.
좀 모자 써보자.
아예 모자 쓸 수 있어? 나는 티라노사우루스다. 티라노사우루스. 이제 그 다음으로 안으로 좀 더 들어오면은 되게 곰돌이가 완전 많아요. 여기도 곰돌이야. 포토존이 진짜 많네, 여기. 온통 포토존.
어, 좋아. 하나, 둘. 오, 야, 다리 엄청 길어 보인다.
곰돌이들 쇼 보는 곳. 패셔니스타.
한번 가서 춤 한번 춰주시겠어요?
아, 예, 예, 예.
<laughs> 위.
아니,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언니 여기 해마 있어. 여기 봐봐. 해마, 해마. 어, 너무 귀여워. 깃털 털고 있어. 어, 갔어. 여기 뭐야? 진짜 많아.
얘 이 얼굴 봐봐, 진짜 못생겼어.
다 들어왔다, 애들이.
아니, 나한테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오, 이거 뭐야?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아쿠아 플라넷 여기 구경 다 했고 스카이타워 갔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저녁이 너무 맛있다고 해서 너무 기대돼요. 벌써부터 배고파지는 느낌. 내려갈게.
유, 유튜버, 유튜버.
갑니다. 아, 올라가요. 오. 뷰 장난 아닌데? 저번에 여수 왔을 때도 이런 데 있는지 몰랐어. 아, 진짜 무서운데요? 바닥 진짜 무서워요. 헐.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무서워요. 이거 깨질까봐.
안 깨집니다. 날씬하잖아요.
어, 여수.
박람회장이랑 다 보이잖아요.
와.
이거 여수 낮바다.
쭈빼기.
<laughs>
설마 여수 처음은 아니시죠?
저 두 번째요.
아, 그렇죠.
근데 저 여기 처음 와보고 여기 전망대? 스카이 여기랑 저기 빅오쇼 아직 못 봤어요.
아, 빅오쇼요? 빅, 빅오쇼는 그냥 밖에서 보면 돼요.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아, 밖에서도 충분히 다 보이고.
아, 예, 다 보여요.
음. 이제, 이제 저녁 먹으러 도착한 식당이에요. 이제 횟집.
빼셔도 돼요.
네. 푸짐하다.
장난 아니지?
우리 여기 앉을까? 응.
네네, 좋아요.
과장님이 여기 앉고 팀장님 앉고 그리고 이제 담당자 앉고
너무 잘 나와. 응.
푸짐해.
되게 선명하게 잘 나와.
웬만
잘 먹겠습니다.
이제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갈 거예요. 근데 원래 낮에 좀 날씨 좋을 때 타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비가 많이 옵니다, 여러분. 빗줄기까지는 다 안 찍히는데 일단 또 야간에 타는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또 색다른 느낌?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출동! 고! <laughs> 아, 지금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어, 우산 쓰고 있어요, 지금. 어, 비봐. 이제 케이블카 타러 들어갑니다. 여기가 크리스탈이랑 일반이랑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크리스탈은 밑에 비친대요. 근데 밤이라서 뭘 타도 안 보여요, 지금은. 케이블카! 어, 옆에, 옆에.
새로운 멤버 생겼다.
새로운 멤버. 어, 왜 이렇게 흔들려?
어, 근데 되게 잘 나온다. 어?
어?
어? 좀 어둡긴 하다.
뭐야?
아, 그렇구나.
일 박 이 일 택시비 거의 한 십만 원 썼나?
어, 너 머리 한가운데로 너무
와.
그러면 걷기 좋은 도시는 어딥니까?
내려왔어.
걷기 좋은 도시야?
저희가 지금 케이블카 타고 넘어와서 전망대 올라가려고 했는데 다쳐가지고 다시 그냥 원래 있던 장소 이제 낭만포차 갑니다. 담당자님 지금 뭐 하세요?
힘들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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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제가 너무 가벼워서 날아갈 것 같아요.
한번 날아가 보세요.
<laughs>
날아가세요. 여러분, 바람이 이 정도로 셉니다, 지금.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힘들어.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거예요, 일 층으로. 여러분, 이제 저희는 드디어 낭만포차에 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오늘. 비도 많이 오고. 분위기. 사람 진짜 많아요, 오늘. 오, 맥주 네 개, 소주 두 개, 삼합 두 개. 오늘 삼합이랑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술도 같이 시켰어요. 이것은 여수. 여수의 물.
여수 밤바다.
아! <laughs> 이제 돌문어를 자르고 있습니다. 어, 머리부터 너무 잔인해. <laughs> 이제 여기 안에 엄청 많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제 새우도 있고 문어, 돌문어.
돌문어입니다. 돌문어.
돌문어, 이건 뭔가요? 아, 이 새우네, 이것도. 머리, 아까 잘린 머리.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바로 빼야 돼. 귀여워, 이 정도면. 귀엽지 않아요?
아. 이제 저희는 낭만포차에서 삼합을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다리랑 이제 등대, 하늘 등대 이게 여기 낭만포차 옆에 있더라고요. 이제 같이 보고 이제 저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 낭만포차가 이렇게 위치가 바뀌는지 몰랐어요. 위치 바뀌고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응.
뭐가 괜찮아요?
뭔가 새, 새롭다? 그러니까 난 낭만포차를 이천십팔 년도에 왔는데 여기 위치 바뀌고 난 뒤 오니까 새, 다시 온 느낌이야.
뭐가요? 응. 음. 음.
새로, 새로운, 새로운 곳에 온 느낌.
아, 새로운 곳으로 온 느낌?
응.
음.
그러니까 음, 어떤 느낌이냐면, 아, 몰라. <laughs> 저 이제 올라가요. 천사백사 호. 저희는 이제 숙소에 들어왔고 오늘 너무 많은 일정들 했어요. 그래서 좀 쉬고 이제 다음날 일정을 또 해보려고 해요. 모두 good night.